구형이죠? 봅시다. 자, 우리 시청자분이 함성의 40빙참 요걸 득템을 해가지고 이거 얼마 정도 할까요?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. 자, 가격은 제가 좀 이따 봐드리고 일단은 <clears throat> 사용 용도부터 말씀드릴게요. 자, 함성 빙참이죠. 일단 빙이 들어가면은 빙밥이 씁니다. 그리고 빙밥이 쓰는 용도 중에서 가장 베스트로 들어가는 게 바로 함성 빙참이에요. 이 윗단계가 물론 있긴 해요. 그게 뭐냐면은 메거레 빙참. 메거레 빙참은 10맥 76 명중에 40빙의 으뜸인데 사실 그런 게 나오면 10만원대예요. 못 사죠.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매하지도 못합니다. 그래서 보편적으로 우리가 적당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면서도 활용성이 제일 좋은 게 함성 빙참이에요. 자, 요거 가격대가 꽤 있는 겁니다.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. 얼마에 거래가 되는지. 자, 바로 검색을, 이건 바로 검색 들어갑니다. 자, 함성빙, 함성빙, 함성 40빙 있네요. 8,000원. 자, 듀얼링이네요. 자, 그리고 질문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이게 어떤 게 궁금한지, 자, 질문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옵션 불러드릴게요. 6민댐에 91 명중, 6 마흡에 8 라흡, 11 올레지에 22 번개저항력. 자, 5자리 중후반에 샀대요. 5자리 중후반이면은 5만원에서 9만원 사이 정도가 되는 거겠죠? 자, 그럼 잘 산 건지 한번 문의를 주셨습니다. 자, 일단은 민댐이 기본 베이스로 온 듀얼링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이 민댐이 메인이기 때문에 사실 민댐은 이 선호도가 높진 않죠. 예, 그래서 다른 옵션이 정말 좋아야 돼요. 다른 구성을 보면은 명중률은 91, not bad 합니다. 그리고 흡 6발 빠는 거 으뜸으로 잘 붙었어요. 그리고 올레지 11 으뜸이고 번개 저항력도 주류 저항력으로 왔어요. 자, 그럼 이게 6만원에서 9만원 사이 하느냐 이거를 이제 따지고 봐야 되는데 메인이 민댐으로 왔기 때문에 사실 이게 민댐이 선호도가 높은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용도가 없는 건 아니에요. 어떤 용도로 쓰냐면은 활 아마존 중에서도 민댐마가 이거를 찾거든요. 근데 찾을 때는 보통 민댐이 9가 왔는 걸 찾아요. <clears throat> 6이면은 낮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주 또 퀄리티 있게 높은 건 아니에요. 그래서 민댐마한테 상당히 유용하지만은 가격대가 사실 5자리 후반까지는 가는 건 아닙니다. 근데 5자리 중반은 충분히 넘어가고요. 그래서 5자리 중반은 넘어가는데 후반은 아니다. 그래서 5자리 중반까지 이 근방에 사신 거면은 괜찮게 샀다. 대신에 그걸 넘어가면은 조금 비싸게 주고 산 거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크 이스킬의 20회캐 13인첩성의 이소캐. <clears throat> 옵션이 딱 4줄만 유업인데 아주 뭐 간촐하죠? 자, 그래도 민첩성이 네크로맨서한테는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요거 만원대 가능합니다. 5자리급 가능하다는 거고,
오늘도 득템 기원합니다. 람지.
5자리급 가능하고 뭐 나름대로 잘 팔립니다. 요거는 민첩성이라 가지고 오히려 힘이라든지 어설프게 뭐 생명력 붙는다든지 그랬으면은 가격대가 많이 안 높았을 건데, 이 정도면은 한 5자리급. 자, 이거는 아마존 이스킬이 30달러 3마흡에 76만원인데 약간 좀 애매하죠. 이거는 그냥 뭐 가성비, 이거는 뭐 판매는 좀 안 되겠다, 약간 이 정도. 이거는 한 5자리급. 자, 일단 룬 받아가세요. 예. 자, 그리고 지금 채팅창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순차대로 봐드릴게요.
초거델댐을 가져갑니다.
아이고, <laughs> 백설이 형 어림없다. 1000개 구민댐에 65명 중에 38생명력에 78만화에 21 번개 저항력. 자, 민댐 이거는 민댐 PK링이에요. PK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. 참고로 이제 피마나 번개 정력이 있어가지고 마법 캐릭이 쓸 수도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거는 디테일하게 파고들면은 민댐 으뜸의 명중률 생명력 마나 번개 정력까지 와가지고 이건 이제 민댐마. 아, 굳이 근데 민댐마가 아니더라도 아마존이 PK용으로 쓸 수가 있는 그런 용도입니다. 참고로 PK 할 때는 흡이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흡 붙었는 것보다는 이렇게 민댐에 마나 높고 그리고 저항력 높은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올레지가 왔으면 사실 베스트인데 올레지가 아니라 번개 정력으로 왔는 게 약간 좀 아쉽지만 나름대로 이 정도면 한 5자리급. 5자리급. 근데 5자리 중반은 넘어가기 힘들어요. 그 이유는 명중률이 너무 낮아요. 명중률이 최소한 100은 넘어야 돼요. 그러면은 요거 한 5만원도 넘게 볼 수 있겠다. 그리고 여기서 10만원 넘어가려고 그러면은 명중률이 한 110, 그리고 번개 정력이 올레지로 왔으면은 이거 10만원대입니다. 이거 뭐 지인한테 훔쳐왔는 것 같아요. 자, 옵션을 보면은 5% 앰플 확률, 그러니까 앰플이죠. 피해 증폭, 300 피해 풀수, 화염 피해가 붙었고 냉기 피해가 또 추가로 붙었고 이소켓이 붙은 앰플화를 지금 어디서 우리 뭐 지인한테 삥 뜯어 오신 것 같아요. 자, 풀수업에서 300 피해가 으뜸이죠. 엔드죠. 더 이상 피해는 못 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킹스옵으로 가면 이게 450 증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참고로 뭐 풀수업보다는 킹스옵을 더 선호를 해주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으뜸 피해가 왔을 때는 풀수업도 가격대가 높습니다. 근데 무려 이소켓까지 왔어요. 요거는 그냥 봐도 베이스를 뭐 가리지 않고 이거는 그냥 봐도 100만원대입니다. 예, 이거는 그냥 무조건 100만원대예요. 자, <clears throat> 지징석주를 두 개를 박는다. 그럼 여기서 30공속에 380증댐.
풀스옵인데 거의 킹스옵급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스파이더 bow가 이게 뭐 공속이라든지 증댐이 완전히 선호도가 높은 게 아니에요. 그냥 뭐 있으면 뭐 좋으면 쓰고 뭐 안 좋으면 안 쓴다, 약간 요런 느낌인데 그거를 피해 이소켓으로 조져버렸습니다. 자, 이거는 라훔링이고, 자, 그리고 방에 오신 분은 궁금한 거 내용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거는 구민댐이고 101명 중에 5 라흡, 5 생명력이 11 모동전력, 1 마상이 왔어요. 자, 라흡링은 아, 잠깐 질문, 방금 반지 방금 먹었는데 별론가요? 자, 일단은 라흡링은 라흡이 일단 빠지면 안 되고 옵션도 유업으로 전부 다 풀업으로 와야 돼요. 그래야지 거래가 돼요. 자, 근데 라흡이 빠지죠. 일단 여기서 거래가 안 됩니다. 그럼 다른 거라도 정말 좋아야지 내수로 쓰는데 생명력도 빠지고, 그리고 민댐 명중률은 높게 붙었긴 하지만은 여기서 민댐은 유업은 아니에요. 적처치지 많아. 이것도 잡업입니다. 잡업이 무려 2개나 붙었죠. 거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죠. 자, 이거는 이제 팔라딘 교복이네요. 200방상짜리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2370까지 띄우셨어요. 이게 으뜸 디펜스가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한 2500대인가? 그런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 일단은 이 디펜스를 기준으로 말고 업그레이드, 인터넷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. 업그레이드 했을 때 으뜸 디펜스 가까이 오면은 5자리급, 그리고 으뜸 디펜스다 6자리급 거래가 됩니다. 근데 그 밑이다, 그 밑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한 방어력이 100 이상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 한 1000대, 예, 1000대 거래가 되고, 기본적으로 ethereal이 200방상만 돼도 요거 한 4자리급에 한 1000대 거래가 되는 그런 베이스입니다. 아, 2385가 으뜸이에요? 아, 2385가 으뜸이면은 2370이니까 최상급이네요. 그러면 디펜스가 지금 15밖에 안 빠지잖아요? 이런 경우에는 5자리급입니다. 예, 만원대. 예, 5자리급에서도 매물이 잘 없다 그러면은 조금 뭐 5자리 뭐 중후반도 갈 수가 있겠죠. 근데 매물이 뭐 한두 개라도 있다 그러면 뭐 5자리 뭐 한 초반급에서도 거래가 될 수도 있고, 으뜸인 거랑 또 으뜸 아닌 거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이게 만약에 2385의 으뜸이었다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10만원대입니다. 매물도 없을 뿐더러 희귀성까지 겸비를 하고, 그리고 또 실용성까지 있어가지고요. 예. 갑바는 기본 5자리 보시면 되고요. 링은 버리셔도 뭐 무방합니다.